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 삼일운동 정신의 뿌리가 자유임을 강조한 정부가 자행한 자유와 인권 탄압 행위를 강력히 규탄한다. 오늘은 백오 년 전 일제의 강제에 맞서 대한민국을, 대한 독립을 외친 선열들의 얼을 기려있는 삼일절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는 연설을 통해 기미 독립선언의 뿌리는 당시 세계사의 큰 흐름인 자유주의가 있었고, 백오 년 전 오늘 우리의 선열들은 대한의 독립국임과 대한사람이 그 주인임을 선언하였다고 밝히며, 본인과 정부는 삼일운동의 정신인 자유의 가치를 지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대한민국 모든 의사들은 대통령께서 언급한 자유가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오늘 경찰은 의협 비대위 지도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자행하였고, 십삼 명 전공의들에게 법적 효력도 없는 업무 개시 명령 공시성달을 강행하였습니다. 전공의들의 자발적인 의사로 이루어진 사직서 제출을 의협 비대위가 교사했다고 누명을 씌우고, 의협 회원이기도 한 전공의들의 어려움을 돕고자 한 행동을 집단 행동교사 및 방조로 몰아가는 정부의 황당한 행태에 의사들은 분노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또한 이제는 사직 및 계약 종료 등으로 돌아갈 병원도 없는 전공의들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홈페이지에 게재하면서 노동을 강제하는 행태는 대한민국에서 의사만큼은 자유를 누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정부가 명확히 확인시켜 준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십사만 대한민국 의사들은 자신이 대한민국에서 자유시민의 자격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음을 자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백오 년 전 우리 선조들이 자유를 위해 저항하고 목소리를 높였듯이 의사들도 자유를 위해 저항하고 목소리를 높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은 의사들이 자유를 위해 저항하고 행동하는 첫날이 될 것이고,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이 완전히 비가역적으로 변화하는 첫날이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제 의사들은 대한민국에서 한 명의 자유시민으로서 인정받기 위한 모든 노력을 다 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의사들에게도 힘겨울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 여러분들께 불편을 끼쳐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우리 의사들은 어제까지도 정부의 의료를 파국으로 몰고 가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의료를 파국의 길로 몰고 가려는 정부를 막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의사 여러분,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낭떠러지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한 걸음 더 뒤로 물러서면 대한민국 의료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황폐화될 것이 자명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된 마음으로 외쳐야 합니다. 그리고 밝은 미래가 있는 의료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고된 여정을 같이 시작해야 합니다. 삼월 삼일 여의도로 모여주십시오. 그곳에 모여 우리의 울분을 외치고 희망을 담은 목소리를 대한민국 만방에 들려줍시다. 대한민국 의료에 자유와 공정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나 되어 나아갑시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 자, 질문 있으면 하십시오.
오늘 압수수색 상황 정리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다섯 분만 한 건지 어디 어디 한 건지.
지금 몇 분인지 확인이 안 되는 게요. 어, 제 경우를 말씀드리면은 아홉 시경 샤워하고 있는데 띵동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택배가 온 줄 알고 샤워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한 번 더 띵동 그래서 아, 내가 기다렸던, 저는 소환장이 온 줄 알았어요. 그래서 문을 열었더니 압수수색 영장을 갖고 경찰이 세 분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어, 정부가 우리한테 씌운 여러 가지 죄목에 대한 증거를 채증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이니 피씨니 뭐 이런 거를 압수수색하러 오셨는데, 저는 스마트폰이 항상 갖고 다니는 거니까 일단은 스마트폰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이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들은 다음에 스마트폰 제출하고, 저는 뭐 숨길 게 없기 때문에 암호까지 드렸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그걸 가지고 봉인해서 경찰서로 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바로 한 일이 핸드폰 개통한 거거든요. 다른 분들한테 지금 연락이 안 돼요, 제가. 왜 다 그분들도 아마 일차적으로 갖고 있는 사용한 스마트폰으로 아마 그, 이 압수됐기 때문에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고, 또 다른 우리 회원들을 통해서 어, 뭐 위원장이 다른 분들한테 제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연락을 하려는 중인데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는 중이고요. 아마 오늘 저기 그 저 말고 다른 분들한테도 다 같은, 저와 같은 식으로 다 아홉 시 정도쯤에 압수수색이 들어갔을 텐데, 어, 제가 파악하기로는 체포된 분은 없는 것 같고요. 왜냐하면 지금 오늘 집행하고 있는 것이 체포영장이 아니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증거물 압수수색 과정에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다섯 분만 하는 걸로 일단 알고 계신 건가요?
어, 경찰로부터 들은 바는 없어요. 들은 바는 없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확인할 분들에 대한 연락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일단 제 전화번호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 연락이 와봐야지 알아요, 이제 그거는.
내부 압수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어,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요. 아마 이 주로 다른 게 아니라, 어, 어, 피씨, 피씨에 어떤 자료들이 있을까봐 그 자료들에 대해서 압수수색하시고 계신 건데 우리가 뭐 숨길 게 없기 때문에 협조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자료를 가져간다 이런 설명 같은 게 있었나요?
그건 아마 우리 사무총장이 아마 나중에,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절차상에서 압수수색하게 되면 갖고 갈 때 사인하잖아요. 그런 사인할 텐데 아마 제가 지금 보니까 피씨 내에 있는 이제 뭐라 해야 되죠? 이 메모리 카드 같은 거 갖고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저기 법적 절차가 갖고 간다고 해서 그게 바로 증거로 채택되는 게 아니라 열어보고 만약에 그 증거로 채택될 것 같으면 우리 측에서 동의해야 되는 그런 절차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경찰은 아마 가져가는 것까지가 경찰의 임무로 저는 알고 있어요.
뭐 소환 조사 일정에 대한 얘기나 언급은
아, 오늘 저한테 저기 압수수색 영장 갖고 오시면서 어, 서울경찰청 공공수사 일 개, 그래서 저한테 소환장도 같이 갖고 왔어요. 소환장에 어, 삼월 육일 열 시에 소환, 와서, 어, 조사하면 좋겠다 그러길래 근데 연락을 해볼 거, 연락을 해서 제 절, 제 스케줄에 지장이 없으면은 가급적 빨리 가려고 그러는데 문제는 제 스케줄이 스마트폰에 다 있어요, 지금. 곤란한 게 그 스마트폰을 봐야지 제가 스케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압수수색을 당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있는 제 스케줄을 기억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좀 그게 좀 애매해요.
없어요.
어.
소환 조사 응하겠다는 의사는 분명하게 밝히신 건
이미 여러 번에 걸쳐서 저는 공개적으로 밝혔어요. 이제 숨기고, 숨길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저는 떳떳하기 때문에 연락이 오게 되면은 그 소환 절차보다 빠른 시간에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그랬습니다, 제가.
일요일에 궐기대회는 예정대로 진행하시는 건가요?
네, 처음부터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어, 정부의 이러저러한 압박에 대해서 우리가 스케줄을 바꾸거나 그럴 이유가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게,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정당하고 의로운 일이라고, 우리가 정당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삼월 삼일 집회는 그대로 진행이 될 것이고, 어, 누차에 말씀드렸지만, 어, 오늘 이제 전공의들한테 어떤 이제 그 경찰이 뭐죠? 어, 아마 오늘 업무 개시 명령 이제 공시송달을 했는데 그 이후로 예를 들어서 우리 전공의나 우리 후배들한테 경찰에도 압박, 저, 고, 공권력에도 압박을 가게 되면은 그때는 모르죠. 또 다른 어떤 좀 더 우리가 한 발짝 더 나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거는.
한 발짝 더 나아간다는 게
누차 말씀드렸는데 가급적이면 저희는 국민들에게 불편감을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부한테 우리 입장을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삼월 삼일 날도 일부러 이럴 날짜를 잡은 건데, 이런 상황에서 회원들이 현재 상황을 지켜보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좀 더 한 발짝 더 나가야 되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 하루나 이틀 정도 평일 휴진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결정된 바는 아니고 그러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는 거죠.
일요일에 지금 얼마나 참석하는 걸로 알고
어, 처음 예상보다 많이 모일 것 같아요. 오늘 이 행사, 오늘 이 일 때문에. 저희들이 집회 신고는 이만 명을 해놨는데요. 몇 명일지는 제가 확실히 알 수는 없는데 이천 년 이내로 대한의사협회가 주최했던 집회에 가장 많이 왔던 게 이천 년도 의약분업 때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오만 명 이상 집회를 여러 차례 했었는데, 어, 제가 언론에 밝히기를 이번 집회는 전공의나 우리 학생들에게 우리가 강요하거나 전공의나 학생들한테부터 공문을 보내서 집회에 참석하라는 그러한 행위 자체를 안 하고 있거든요. 자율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처럼 각 시도에서 올라올 때 전공의나 아니면 학생들이 교수님이랑 같이 이렇게 단체로 올라오지는 못할 것 같아서 그만큼 못 모이겠지만 현재 삼월 삼일 집회를 한다는 거를 많이들 알고 있기 때문에 자율적으로 얼마나 많이 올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어제 상황보다 오늘 상황에 우리 회원들이 더 많이 분개했기 때문에 처음 예상보다는 많이 올 것 같고, 최근 몇 년 사이에 이루어졌었던 우리 의사협회 집회 중에서는 가장 많이 올 겁니다.
그 아까 전에 평일에 그 휴진한다는 거는 집회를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뭐 개별 전공의 그 개별 개원인들 뭐 휴진이라든지 뭐 이런 계획도 있으신지.
어, 전공의나 그 다음에 의대생들의 활동이나 결정사항들은 전적으로 전공의나 의대생들의 판단에 의해서 결정돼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의협 비대에서 뭐라고 저희들이 그쪽에 이 지시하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그렇다 그러면 말씀드릴 수, 있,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일단은 개원이, 그 다음에는 뭐 저런 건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대학병원의 교수님들도 있지만 종합병원에는 교수가 아닌 전문의들이 많이 있잖아요. 봉직의들. 그런 봉직의들이 만약 개원가가 휴진한다 그러면은 같이 참여할 수는 있겠죠. 근데 아직 결정된 바는 아니고 그런 정도, 하루 정도의 휴진이나 이틀 정도의 휴진은 우리 비대위 상임위에서 결정돼서 시행할 수 있도록 위임돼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상황을 봐가면서 그거는 결정을 할 겁니다.
성명서에 오늘이 이제 대한의료원이 뭔가 많이 비가역적으로 변하는 첫날이 될, 비가역적으로 변하는 첫날이 될 거라는 의미가 좀 강한 것 같아요.
여러 차례 우리가 밝혀왔었는데요. 현재 의사들이 이렇게 나설 수밖에 없었던 것은 현재 정부가 강행하고 있는 의대정원 증원과 그 다음에 그 필수의료 패키지라는 것을 강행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의료는 더 많이 빨리 몰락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걸 저희들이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계속 우리 의사들의 주장이나 의사들의 호소를 외면하고 계속 밀어붙이게 되면은 그 몰락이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고, 그 몰락의 가속에는 진짜로 많은 의사들이 의사를 포기할 거기 때문에 그 포기한 의사들이 다시 돌아올 수 없으면은 의료의 비가역적 변화가 생길 수 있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 압수수색 받으신 혐의들이 있잖아요. 고발됐던 혐의.
예.
그에 대해서 주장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그, 노, 아니, 제가 저기 뭐냐, 압수수색영장 사본 갖고 와서 까먹어, 놓고 나왔는데, 뭐 의료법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아마 교사 같아요. 그 교사의 내용이 제가 보고 또 웃었는데, 전공의들의, 전공의들을 교사해서 전공의들이 집단 사직하게 한 게 아마 이번 제목에 가장 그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적도 없고, 우리가 만약에 전공의들한테 그렇게 하라고 해서 그걸 따를 전공의들도 아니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현 정부가 엠지세대들을 너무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엠지세대들이 누가 시킨다고 하는 세대들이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떳떳하게 핸드폰도 드리고 그냥 암호까지 드려서 그냥 다 보라 그런 거예요. 아무것도 나올 게 없어요. 전공의들한테 만약에 제가 그 전공의 대표들한테 이만저만 하니까 니네 집단 사직해 이런 얘기 했으면은 그 전공의들부터 저는 매도당해요. 선배들이 뭔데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합니까? 이게 현재 상황이에요.
그 압수수색 당한 게 피고발인 자택 말고 압수수색 본 것이요.
잘 안 들리는데요?
피고발인 자택 말고 의협 비대위 사무실, 서울시의사회, 강원도의사회 이렇게.
저는 집으로 앞, 그러니까 저에 대한 증거를 채증하기 위해서 저는 집으로 온 거고 자택으로 온 거고, 김택우 비대위원장은 강원도의사회 회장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게 판단했겠죠. 피씨 같은 게 집에보다는 사무실에 있을 테니까. 그래서 강원도 의사회관으로 아마 압수수색을 간 것 같고, 그 다음에 박명하 서울시 회장도 집에 있는 피씨보다는 아마 그 사무실에 있는 피씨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으니까 서울시 의사회는 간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